자, 이 장 상속과 관련된 법률 상식입니다. 자, 이 상속은 사망으로 이런 모든 권리관계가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게 민법에 좀 규정이 되어 있어요. 민법에. 그래서 이 민법의 내용을 조금 이해를 하고 그와 관련해서 이 상속세도 예, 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용어와 관련된 걸 좀 살펴보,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예, 이런 용어들을 세법에서 그대로 쓰고 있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돼요. 자, 피상속인, 사망한 사람입니다. 예, 우리가 뭐 피를 흘리고 돌아가신 분. 그래서 피상속인은 사망한 사람, 상속인은 재산을 상속받을 사람. 예, 이게 처음 이렇게 접하는 사람들은 이 용어 자체가 좀 헷갈려요. 그래서 피상속인, 상속인. 상속 개시일 그러면 사망일입니다. 사망일. 참 예, 어렵게 표현했죠. 그냥 사망일 이러면 될 텐데 상속 개시일 이렇게. 그래서 전부 이런 용어로 씁니다. 그래서 피상속인이 누구고 상속인이 누구고 상속 개시일, 예, 이렇게 되면 다 이 내용을 용어를 알고 있어야 다음부터 계속 설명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상속순위, 이것은 돌아가시면 누가 재산을 받게 되느냐, 그 순서가 법적으로 정해졌죠. 예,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민법, 민법상 상속순위는 일 순위, 직계 비속이면 자녀입니다. 자녀와 배우자. 그리고 이 순위, 직계 존속과 배우자. 자, 자식이 없다 이거요. 그러면 배우자하고 직계 존속이 가지는 겁니다. 자, 일 순위도 없고 배우자도 없고 직계 존속도 없다 그러면 형제 자매가 재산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결혼 안 하고 부모도 없고 형제만 있다 그러면 형제가 돌아갔을 때 형제 자매가 재산을 가져가는 거죠. 예, 사순위, 사촌인의 방계혈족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일 순위하고 이 순위에서 정해지죠. 예. 그래서 자녀가 있다 그러면 대부분 직계 비속 자녀와 배우자가 재산을 나눠 가지는 겁니다. 자, 그렇게 돼 있고요. 음, 자, 이 중에 이제 태아, 태아가 있다. 예. 임신했다 그러면 태아는 자녀가 있는 걸로 본다. 자, 이게 중요한 게 태아가 없다. 아, 그러면 배우자와 직계 존속이 재산을 나눠 가집니다. 법정순위예요. 예, 태아가 없다. 자, 뭐 태아가 없는 건 뭐냐? 그러면 뭐 배우자 어떻게 해요? 며느리하고 시부모님하고 재산을 나눠 가져야 된다 이겁니다.
복중에 태아가 있다 그러면 시부모님은 빠지고 배우자와 지금 태아 이렇게 재산을 나눠 가진다. 이런 거죠. 그래서 태아가 굉장히 중요하죠. 배우자의 상속순위 예, 말씀을 드렸고요. 상속 지분 몇 프로 가져가는 거냐? 그것은 피상속인, 돌아가신 분이 유언을 해놨으면, 법적인 유언입니다. 이거 법적인 유언을 해놨으면 에, 그 유언대로 지정할 수 있고요. 유언이 없다 그러면 민법에 의한 법정 상속분에 따라서 분할합니다. 법에 다 정해놨다는 거예요. 예. 자, 이제 이 표를 한번 보면 알 거예요. 법정 상속분 예시를 해놨죠. 법정 상속분 두 가지 경우만 보겠습니다. 자녀가 있고 배우자가 있는 경우, 자, 장남과 배우자만 있다. 그러면 아들 하나 배우자 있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장남은 일, 배우자는 일 점 오, 배우자는 영 점 오가 가산이 됩니다. 그래서 오분의 이는 장남 몫, 오분의 삼이면 배우자 몫. 장남, 장녀, 배우자, 그러니까 자녀 두 명의 배우자가 있는 경우는 장남 일, 장녀 일, 배우자 일 점 오. 요 지분으로 따지면 칠분의 이, 칠분의 이, 칠분의 삼이 배우자 몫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정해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 그거, 그거 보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배우자는 영 점 오 할이 예, 추가가 되는 거죠. 자, 유류분은 유류분 제도도 이제 나오기 때문에 어, 뭐 이런 걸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유언에 의해서 재산을 상속하는 경우 피상속인의 의사가 지나치게 감정에 치우치게 되면 여러 사람의 상속인 중 한 사람에게만 재산을 상속하거나 타인에게 전 재산을 증여를 함으로써 사회적으로 바람직하지 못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민법에서는 각 상속인이 최소 한도로 받을 수 있는 상속분을 법에 정하고 있는데 이걸 유류분이라고 한다. 그래서 그 어, 유류분을 이제 이렇게 명시를 해놨네요. 명시를 해놨는데 어, 간단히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유류분이라고 해놨기 때문에 아버지가 재산이 십억인데 아들이 원, 투가 있었고 배우자가 있었는데 아버지가 큰아들한테 사전에 생전에 다 줘버리면 둘째 아들하고 배우자는 뭐 배우자는 안 받는다 하더라도 둘째 아들은 받을 게 하나도 없잖아요. 예. 생전에 줘버렸다 이거예요. 또 유언으로 해버렸다 이거예요. 그럼 둘째 아들이 받을 게 없으니까 그럼 내 몫은 하나도 없는 거냐? 그렇지 않고 자기가 받아야 될 몫의 절반, 이분의 일은 법정지분의 이분의 일은 법적으로 요 형한테 달라고 청구할 수 있다. 이게 유류분이라는 겁니다. 유류분. 예, 법적으로 보장된 권리예요. 그래서 이제 유류분과 관련된 내용들을 이제 이런 것들은 법적으로 얼마를 줄 수 있느냐, 이 계산은 이제 어, 변호사하고 상담을 하게 되겠죠.